와, 과일 가게입니다. 여기는 골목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겨?
10,000원이야, 이모.
와, 나 꼬막 사가야 되는데.
받아요.
꼬막 하나 주세요. 저도
그냥 10,000원이에요, 한 바구니.
10,000원요?
네.
하나 주세요.
엄마 여기 넣을게요.
양미리도 있고. 꼬막이 한 바구니 10,000원이래. 오늘 꼬막을 사갖고
그럼 12,000원 주시면 돼요, 엄마.
간다고 약속을 했거든.
네. 잠시만요. 많이 드릴게요.
예. 오늘 사람 되게 많다.
이게 12,000원, 엄마. 2,000원 받았어요, 엄마. 2,000원.
오늘 사람이
받았어, 받았어. 돈 주머니 잘 넣으시고요.
엄청 많네요. 날이 추운데도 사람이 많아요. 꼬막 이게 살한 거죠?
살아있어요. 꼬막이 알이 많이 굵어졌어요.
살한 거래, 살. 오.
저희가 넣으면은 들어오는데 농협은 확인할 데가 없어요.
우와, 덤을 더 주셨다. 덤을 엄청나게 많이 더 주셨어요. 덤을.
꼬막이 알이 커지고
예.
살도 많아요.
살이 많다고요?
네.
꼬막을 사갖고 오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와, 무겁다. 꼬막을 덤을 많이 주셔갖고 무거워, 무거워. 이게
이거 홍합이 5,000원.
자연산 홍합이 아니죠?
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이라고. 이건 정어리. 양미리는 얼마예요?
양미리 10,000원이요?
여기 10,000원, 도루묵이는 20,000원. 아, 도루묵이 값은 제가 잘 알아. 이건 생고등어. 대구 좀 봐, 대구. 이야. 참 파는 집이에요. 사장님, 혹시 그 촌에 침 놓는 사람 아는 사람 있어요? 침.
한의원 가야지 치면.
아니 말고 이렇게 촌에 그냥 집에서 이렇게 왜 놔주는 사람들.
아니 그런 사람 모르.
그 유명한 사람, 잘 노는 사람 몰라. 그 전에 그 영월 어디 있었다 그러던데.
아니 있긴 있는데.
있다고요?
예. 나도 사람을 만나야지 나도 알아보는 거야.
예, 아니 그래 혹시 만나면. 이 집이 반찬 파는 집이에요. 반찬. 무장아찌도 있어요. 무장아찌, 멸치, 간장. 여기는 고구마가 있습니다. 이게 밤고구마나? 밤고구마 이게 얼마 받아요 이래갖고?
5,000원, 10,000원.
5,000원, 10,000원. 이 집 밤고구마 맛있다 그러더라.
방공만 맛있어.
맛있다 소문났더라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여기는 메밀 붕어빵 파는 집이에요. 메밀로 만든 붕어빵입니다. 많이 파세요. 예.
여기는 더덕오야붕. 더덕오야붕이 더덕 파는 집입니다. 여기 새알도 있어요. 아, 이게 새알이 아니라 그렇지 참. 이게 뭔 알이라. 아, 청개. 아, 이거는 자꾸 까먹어갖고요. 한해 겨울에 숯값이 100만원 들어간대.
1kg, 2kg.
숯값이 100만원이 들어간대. 이 더덕 전문점, 더덕. 과자 파는 집이, 먼저 번에 과자 파는 집이 없었는데 과자 파는 집이 생겼네. 건빵도 있고, 여기는 생선 파는 집이에요. 이게 무슨 고기일까? 굴, 이 조개 색깔이가 보라빛이 난다. 대구 좀 봐, 대구. 대구가 돼지처럼 배가 뿡뿡해. 살이 쪄갖고. 대구가 살이 쪘어요. 오징어도 있습니다. 이게 낙지가 맞나?
무는 어떻게 해요?
문어가 한 마리 7만 원이에요.
문어가 요게 7만원. 문어 꽤 큰데? 이건 과메기, 명태. 요게 이름이 파래. 여기는 야채 파는 곳이에요. 야채 골목. 양파, 미역, 뭐 많습니다. 고구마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구마. 여기는 과일집. 과일집. 오늘의 스타 주인공이 나타나셨습니다. 만두 아주머니가 안 나와서 얼마나 심심하실까. 아유, 나음같이 양미리 꺼서 소주도 한 잔씩 하고 이러는데.
술 이제 안 먹을 거예요.
<laughs> 술 끊으셨어요? 예? 술 끊?
나중에도 술 안 먹을 거라.
그렇다고요?
병이 난 게 뭐 술을 먹겠어.
그렇지. 이제는 뭐 먹고 싶어도 만두 아주머니 술 못 먹어. 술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술 먹으면.
술 먹어서 병을 얻었지. 술 먹어서.
아이, 그건 뭐 이름하에 그렇겠지 뭐. 이 집이 막장도 팔고 들기름도 팔고 고추장은 없네.
예.
고추장 없고 마늘 까서 팔고 고춧가루 있고. 이게 지금 까는 게 쪽파죠?
예.
이 얼마 받아요 이래갖고?
3,000원.
3,000원. 손실이겠다. 왜 숯불 안 피워놨지?
에, 멀면나 한다고 숯불.
많이 파세요.
예.
배추가 뭐야? 오랑지 배추가 나왔다. 배추. 여기도, 야, 이건 가시 굵다. 여기도 가시 나왔어요. 평창 갓김치, 부침개, 순대, 떡볶이 등등등등 많습니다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추운데 나오셨네. 할머니 맨날 뜨시대, 추운데도. 맨날 뜨시대. 이게 양배추지, 이게.
예.
이거 얼마 받아요?
그거 2개 5,000원.
2개 5,000원. 저장을 잘했다고 또 안 울겠네.
안 울어요, 팔지.
여기 청국장도 있어요.
시장도 있어.
좁쌀, 도라지, 들기름, 수수살, 파. 이게 뭐야? 이게 느타리 아니에요? 어서 만두 많이 파세요. 추운 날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을 때가 있어. 이야, 장어다.
또 나갔어.
고등어. 우와, 사람들이 되게 많다. <laughs> 왜 웃어요? 왜 웃어요? <laughs> 여기는 생선 파는 곳입니다.
팔린 거예요, 팔린 거. 팔린 거라고요.
이게 팔린 거래.
잡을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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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주시고.
도루묵이 2만원. 알도루묵이가 2만원입니다. 2만원.
문어. 키로에 5만 원.
오, 엄청 크다, 장어가.
어떤 걸로?
어휴, 막 빠져나온다, 막 빠져나와.
3kg 넘어요.
이야, 대구도 나왔습니다. 대구, 가자미, 고등어, 명태, 양미리. 날이 추운데 사람들이 많네. 날이 추운데 사람들이 많이 나왔어요. 사탕도 파네. 배도라지 젤리.
저녁 식사 대접했는데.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좋습니다.
제일 대장님, 모가, 서리태콩,
언제 줄 건지 물어보고. 좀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내가 또 물어보는 거야.
이것도 뭐가.
당신 어찌 되냐. 그래서 그러면 내가 물어보고, 왜냐면 한가 봐요. 자기가
이거는 양.
맞지?
오늘 날이 추운데요.
아니, 어머니 그냥 좀 드려.
날이 추운데 사람들이 많아요. 날이 추운데. 과일 파는 집은 추우니까 닫아놨다. 뭣도 떡볶이, 닭발, 순대, 오뎅, 어묵. 여기는 그릇 파는 집. 아주 이제는 나를 째려보는데 이제는 아주 오지 말라는 얘기지. 예? 아, 돈 좀 벌었다고 이제는 어?
아유, 아니 돈 좀 빌려줘.
돈 좀 벌었다고 얼마?
돈 1,000만 원만 내놔. 1,000만 원.
아, 그럼 1200만 원만 빌려줘. 그럼 내가 1000만 원 빌려줄게. <laughs> 나를 1200을 줘. 1200을. 예? 이 집이 이리 조용하지?
네, 요새 추워서
오야붕이 어디로 가서 오야붕 막걸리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식사하러 가셨어요.
식사하러 갔대. <laughs> 도너츠 파는 집이요, 도너츠. 도너츠. 도너스. 이거는 이름을 모르겠다.
생도너츠.
생도너츠. 이게 안에 뭐가 들었어요?
하얀 앙금.
하얀 앙금.
네.
요건 찹쌀 도너츠.
요거는 찹쌀에 팥 들어간 거.
요건 설탕 안 뿌린 거.
네.
요거는 찐빵. 이제 요 집이 중요한 거는 여기 순대가 있다고 얘기지. 열어보면 안 돼, 이거. 두고 김이 나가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많이 파세요. 나 명태 좋다. 이런 건 얼마지? 15,000원? 코다리. 명태가 코다리가 엄청 굵은 게 나왔네.
젖은 걸로 했는데 다 녹았어. 그래서 이번엔 꼬닥한 걸로 좀 할까 하고.
양미림, 양미림 10,000원. 오징어도 나왔습니다. 오징어 싱싱하다. 이 집 오면 사람 이름 맞나? 오뎅 파는 집, 오뎅. 어묵,
안녕하세요.
오또, 수고가 많으십니다요. 옷 파는 집도 나오셨네요.
아이 뭐 잔장이 나오지 뭐.
안 나오는 것 같던데.
왜 안 나와?
고추가 요새는 그네 얼마예요?
뭐 대충 없어. 요새는 뭐 그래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18,000원.
얼마요? 그네 18,000원. 먼저 번장에는 안 나왔더구만 뭐. 그날 너무 추워갖고 안 나왔겠지.
도저히 안 나왔나?
배추는 얼마씩 해요, 한 포기?
이거 3,000원, 4,000원.
요건 4,000원. 무 봐. 이 집이 농사지 무.
모두 3,000원, 2,000원.
3,000원, 2,000원. 많이 파세요.
저기 촬영 한번 하러.
예? 이 아주머니가 바로 김 아주머니라는 분이에요. 예. 숯불에다가 참나무 숯불에다 구워갖고 공갈작수에 잘라갖고 팔아요. 여보세요.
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머니 왜 아줌마 물건 안 팔고 나머지 김 포장해 주나고요.
그 사람이 와야 팔지.
<laughs> 아, 사람이 앉아있어, 이 사람이 오지.
<laughs>
이게 가시요. 소금에다 비빈 가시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몰라, 이런 거. <laughs> 이거 만두국 부침개 먹을 때 이거 같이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이게 얼마예요? 이래 많이 담아서?
5,000원.
5,000원. 이 청국장은?
청국장도 5,000원.
청국장 이래 박살이 났지?
청국장에 왜 박살이나?
콩 다 부서졌네.
아이, 콩을 좀 찌야지. 그냥 콩콩은
오, 비지도 있어, 비지. 비지, 무말랭이, 닭만두, 돼지만, 꿀꿀이 돼지만두. 만두도 팔아요, 이 집에. 꽃가옷도 있습니다. 예쁜 옷 파는 곳입니다, 여기는. 예쁜 옷. 와, 이런 거 예쁘다. 여기는 똑 파는 집이죠. 똑. 가래떡.
예.
오, 여기는 모자 파는 곳. 여기 두부 비지 파는 곳.
두부하고 콩나물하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유명한 족발 아줌마입니다. 족발 아줌마. 족발을 썰고 있어요.
오빠를 들고 있어요.
족발이 왜 이거는 이렇게 넓적넓적하지? 쌈 싸 먹어도 되겠다. <laughs> 이가 황기 족발이에요.
야.
아, 약족발. 택배도 보내줘요, 이 집이. 여기다 이렇게 삶어. 보글보글 솥에다 삶아갖고 저기 썰어갖고 파는 거예요. 여기가 묵사발 파는 집인데 팥죽을 팔아요. 이 집이 팥죽을. 팥죽. 오늘은 팥죽 먹을 시간이 없네. 아, 참나. 오늘은 팥죽 먹을 시간이 없어요. 묵사발. 아니 근데 저 며칠 놔둬도 돼요? 팥죽을?
예.
바깥에다가?
예?
바깥에다 팥죽 며칠 놔둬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냉동실에, 냉장고에 넣고 냉동실에 넣어야 돼요.
냉동실에 냉장고에 넣어야 된다고요?
예.
그럼 지금 사다 놨다가 동지 때 먹으려 그러면 안 되겠네.
아니, 그때 가서 사요.
아, <laughs> 그것도 저기 22일 날이 동창.
그러니까 23일 날이 진부장이거든.
예. 냉동실에 놔야 돼.
냉동실에 놔야 되는데. 수수부꾸미. 이 집이 묵사발도 팔아. 묵사발 많이 파세요. 아, 이 추운데도 계란 팔러 나오셨어. 오, 여기가 계란 파는 곳이에요. 계란. 예. 계란이 싱싱하고 굵고 가격이 좀 저렴하죠. 계란 파는 집. 그래서 싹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젓갈 파는 집. 저쪽으로 아까 돌아봤으니까 이제는 저쪽으로 해서 나가야지. 막걸리 공장 양조장도 있습니다. 이 막걸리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 막걸리 공장이 있어요. 그리고 저기는 주차 타워. 차를 저기다 주차해 놓고 바로 시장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새로 지은 아주 깨끗하고 좋은 주차장입니다. 저기 대놓고 저기로 가서 시장을 봐갖고 와서 차 타고 집으로 숑 가면 돼요.